이건 약간 귀여운 노래일 것 같은걸? 사탕의 혈육. 딴딴.
게임 접히고 어느 날 시작된 정상화 유행 신청섭의 유행행 너도 나도 창극 컵을 시작하네.
어? 뭐야, 내 얘기잖아!
세상에 버튜버가 왜 이렇게 많아?
<laughs>
저런 걸 대체 누가 보는 거야?
아, 나는 캠방인데.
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네.
<laughs> 아, 나. <laughs>
그러다 우연히 보게 된 거야. 창득컵을 진심으로 즐기는 너를. 끔찍한 사탕의 혈육인 내 가면을 벗기는 너는 달콤한 사탕의 혈육, 깜찍한 사랑의 혈육.
감사합니다.
너에게 빠졌나봐.
뭐야?
푹 빠져버렸나봐.
어?
달콤한 사탕의 혈육, 깜찍한 사랑의 혈육.
왜 응? 왜 그래요? 응?
어느새 나도 모르게 너에게 스며들었나봐.
네? 아니, 잠깐만. 뭐야, 이거? 이거 뭐야? 아니, 뭐야? 네? 응?
후원에서 하트도 달았어.
<laughs>
창드컵 안에도 방송 구경해.
아, 감사합니다.
끔찍한 사탕의 혈육인 내 가면을 벗기는 너는 달콤한 사탕의 혈육, 깜찍한 사랑의 혈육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니, 이런 것도 있어.
너에게 빠졌나봐. 푹 빠져버렸나봐.
아, 감사합니다.
달콤한 사탕의 혈육, 깜찍한 사랑의 혈육.
아,
어느새 나도 모르게 너에게 스며들었나봐.
나 이거 하트 달려있는 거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밀린다, 밀려. 고맙습니다.
유튜브 구독도 눌렀어. 치지직 구독도 눌렀어. 팬카페 가입도 해버렸어. 이게 아닌데 어쩌다 이렇게. 달콤한 사랑의 혈육, 깜찍한 사랑의 혈육.
혈육.
너에게 빠졌나봐. 푹 빠져버렸나봐.
미친 거 아니야?
달콤한 사랑의 혈육, 깜찍한 사랑의 혈육.
<laughs> 이 사람들 뭐야? 이 사람들 뭐야?
어느새 나도 모르게 너에게 스며들었나봐.
감사합니다. 뭐야. 와, 나 진짜, 진짜 찐당황했어. <laughs> 뭐야. 이 사람들 뭐냐고 대체. 아니, 다들 고맙습니다. 아니, 이거 약간 잠깐만, 후원도 단체로 이렇게 맞춘 거예요? <laughs> 진짜. 아니.
감사합니다. 하트가 넘쳐나네요. 아유, 고맙습니다. 아유, 리슨족 여러분 고맙습니다. 아유, 아니 하트 단체로 달려있는 거, 아유, 너무 감사드립니다, 진짜. 아, 진짜. <laughs> 와, 나 너무 소름 돋았어.
기본 저희 일 많이 해요. 게임은 게임으로만 봐주세요. 저희 매출 좀만 나와도 상관없는데 역시 알뜰살뜰 챙기시
돈에 밀린 김에 자기소개 한번이요. 아, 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저는 그 치지직에서 종합게임 방송하는 채현찌고요. 리슨족 여러분 환영합니다. <laughs> 사실 저는 1편은 이미 했는데 <laughs> 1편 이미 했는데 그 복루도 하는데 다 해줬잖아 노래가 너무 꽂혀가지고 한 번 더 할라 했는데 그 리슨족 분이 제 카페 오셔가지고 2편 추천해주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했거든요. 아, 근데 조금 아쉬울 수 있겠는데 저 버튜버는 아니라 <laughs> 조금 아쉬울 수 있지만 <laughs> 열심히 열심히 리액션 할 테니깐요. <laughs> 네, 재밌게 봐주세요. 저 이거 끝나고 그 다 해줬잖아도 한번 보려고요. 아, 제가 좀 캠방이라 살짝 아쉬울 수 있습니다. 예, 죄송해요. 아유, 눈오노라 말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유, 저야 감사하죠. 아니, 이게 밀리네. <laughs> 아니, 감사합니다. 네, 뭐요? 캠방은 아쉬울 수 있지. 근데 아, 잠깐만.
너는 달콤한 사탕의 혈육, 깜찍한 사랑의 혈육, 너에게 빠졌나봐. 푹 빠져버렸나봐. 달콤한 사탕.
잠깐, 근데 사실 나 너무 당황해서 이 노래가 잘 안 들렸어. <laughs> 와, 나 잠깐만, 진짜 이런 거 있는지도 몰랐어. 이거 이렇게 해주시는구나. 와, 진짜 너무 감사하다. 근데 이건 <laughs> 아니, 다시 들어볼까? 아, 근데 다시 들으면 돈 뜯는 것 같으니까 약간 뒤에 부분만 다시 들어볼게요.
유튜브 구독도 눌렀어. 치지직 구독도 눌렀어. 팬카페 가입도 해버렸어. 이게 아닌데 어쩌다 이렇게. 달콤한 사탕의 혈육, 깜찍한 사랑의 혈육, 너에게 빠졌나봐. 푹 빠져버렸나봐.
너에게 빠졌나봐.
달콤한 사탕의 혈육, 깜찍한 사랑의 혈육, 어느새 나도 모르게 너에게 스며들었나봐.
아, 이 노래도 근데 달달하니 좋은데요? 이 노래도 달달하니 좋은데? 아유, 저야 즐겨주셔서 고맙죠. 그러면은, 아, 고민되네. 2단계 재밌냐도 좋았단 말이지.
영상이
아유, 고맙습니다. <laughs> 다들. 아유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작업에 있어서
잠깐만, 잠깐만. 그럼 그렇게 하는 거 어때요? 어차피 이거 구독 좀 밀렸는데 여러분, 이거 알림음악 꺼놓고 다 해줬잖아 한번 들어도 괜찮을까요? 이거 끝나는 동안만? 제가 그 노래를 정말 좋아하거든요. 그거 한번 듣는 거 어때요? 끝나기 전까지만? 이거 금방, 금방 끝날 것 같거든요? 그거 한번 봅시다. 저 이 노래 때문에 사실 창드컵 한 거거든요. 이 노래가 너무 듣고 싶었어요. <laughs> 이거지? 이거지? 내가 이 노래 때문에
모두 정상화 해줬잖아.
잖아.
본서부 해줬잖아. 컨텐츠 출시도 해줬잖아.
해줬잖아.
심한 그래 다 해줬잖아.
<laughs>
모두 정상화 해줬잖아.
잖아.
본서부 해줬잖아.
해줬잖아.
컨텐츠 출시도 해줬잖아. 심한 그래 다 해줬잖아.
<laughs>
벨레남이 씹새끼들 돈 열심히 쓰는 줄 알았더니 대부분 전투력 5천만 불마 이런 놈들 믿고 해달란 거 다시 내가 병신이지 병신이야. 아니지, 나는 정상화의 신.
난 정상화의 신.
아직 남아있는 최후의 수단이 있지. 리부트 최종 대함 정상화 공격력 마력 체력 만화까지 정상화. 이젠 돈 열심히 써줄 거지.
이제 돈 열심히 써줄 거지? 어?
리부트 정상화 해줬잖아.
정상화.
본서부 원화도 해줬잖아.
줬잖아.
컨텐츠 출시도 해줬잖아. 심한 그래 다 해줬잖아.
해줬잖아.
리부트 정상화 해줬잖아.
해줬잖아.
본서부 원화도 해줬잖아.
잖아.
컨텐츠 출시도 해줬잖아. 심한 그래 다 해줬잖아.
야, 이거지. 아, 이 노래 나 처음 들었을 때까지는 이게 뭐지 했는데 중독성 너무 심해 이거. 와.
발카드는 있어도 맵은 남카드는 없네. 밸런스 패치 돈이나 쓰고 말해. 우린 BM8가 먼저야. 보스도 낼 때마다 어렵게 내면 어렵다 지랄. 쉽게 내니 쉽다고 지랄.
<laughs>
대체 뭐 어쩌라는 거냐. 도대체 뭐가 문제냐고. 다 해준 게 문제야. 아이템 같이 보존해주느라 아직도 10년이 넘은 아이템을 기간제로 지급해야 하지.
다 해준 게 문제야. <laughs>
이건 마치 갤럭시 S3를 신규 가입 시 기간제 떼요. 물론 그냥은 또 못 줘. 미션을 깨야 받을 수 있지.
맞죠.
하드리셋 안 내가 톡톡히 지를 것 창서봐. 리부트 정상화 해줬잖아.
정상화.
본서부 원화도 해줬잖아.
잖아.
컨텐츠 출시도 해줬잖아. 심한 그래 다 해줬잖아. 리부트 정상화 해줬잖아. 본서부 원화도 해줬잖아.
졌잖아. 잖아.
컨텐츠 출시도 해줬잖아. 심한 그래 다 해줬잖아.
다 해드렸잖아요.
다 해드렸잖아요. 돈 좀 써주세요. 우리 BM 관심 좀요. 꼭이요.
꼭이요. 캬! <laughs> 이거잖아. <laughs> 이거지.
잖아. 아. 이거까지 듣고 하면 딱 맞을 것 같은데? <laughs> 이거까지만 들었자.
오늘도 맹배널 눈팅하는 신창섭. 본섭 유저들이 리선족 때문에 힘들다며 지갑을 닫겠다고 협박하네.
지갑을 닫겠다고 협박하네. 아.
늘 있는 WWE 유저들이 다 무서워 이 악물고 무시해보려고 하지마.
W W E. 무서워. <laughs> 나온다.
과징금 씨발 바로 리부트 정상화 미신 돌리기 들어가는 신창섭.
아웃.
리선족 척결 다섯 글자의 환호성.
<laughs>
역시 정상화는 신창섭.
심창섭
드디어 대창섭이 메이플을 정상화하네.
정상화하네. 따란딴. <laughs> 야, 이거 제로도 있었어?
어느 날 도입된 인벤 인장 시스템 고레스펙 구경 좀 해볼까.
<laughs> 몰랐네. <clears throat>
씨발 눈에 보이는 건 오철 마단. 아니 이럴 수 없어 슬슬 걱정되지만 침착하게 인장을 살펴보는데 여길 봐도 저길 봐도 오철 마당밖에 없네.
불마단 보는데.
인장 주자도 뭐야 씨발년.
야!
게임이 건강해질 때까지 정상화 패치를 해줬지만 돌아온 건 매출 하락.
<laughs> 인장 조작은 뭐야?
살수니까 되겠다 밸런스 패치 샤우트. 네 직업 다음 패치 기대해. 과징금은 BM으로 다시 뜯으면 그만이야.
<laughs>
대체 오철 필마로 무슨 컨텐츠를 즐기겠다고 계속 컨텐츠를 요구하는 건지도 모르겠지만 출시해줘도 매소 사목이 유일한 너희의 컨텐츠.
응.
사냥 편하게 해줬더니 다 본다고 지랄. 입만 맞춰주기 참 어렵네.
지랄.
과징금 씨발 바로 리부트 정상화.
<laughs>
민신 돌리기 들어가는 신창섭.
신창섭.
리선족 척결 다섯 글자의 환호성. 드디어 대창섭이 메이플을 정상화한다.
창섭이 메이플을 정상화한다. 따란딴. 아, 노래 진짜 잘 만들었어.
하지만 여길 봐도 저길 봐도 오차불마당밖에 없네. 인장 주작은 뭐 씨발년. 게임이 건강해질 때까지 정상화 패치를 해줬지만 돌아온 건 매출 하락.
역시 근본 노래 들으니까 기분이 좋구만. 일단은 딱 맞춰서 끝났네요. 다음 이어가겠습니다. 사탕의 혈육. 이 매출.